성경을 읽어갈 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읽는 경우도 있고 구약과 신약을 번갈아 가면서 읽기도 하거든요. 저희 교회가 작년부터 성경 읽기 표를 나누어 줄 때 맥체인 성경 읽기 표라고 해서 옛날에 스코틀랜드의 맥체인이라는 분이 성경 읽기를 편성한 거, 20대 편성한 것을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죠. 1월 달에 읽을 때 창세기 한 장, 에스라 한 장, 마태복음 한 장, 사도행전 한 장 이렇게 시작하면서 읽지 않습니까? 오늘이 10일이니까 창세기는 10장까지 읽었고 에스라는 10장밖에 안 되니까 다 벌써 끝났고 마태복음 10장, 사도행전 10장까지 읽었지요. 왜 맥체인이라는 분이 성경 읽기 표를 만들 때 이렇게 했을까? 그런 것을 궁금해하면서 읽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아예 읽는 것을 포기했습니까? 아니면 한꺼번에 읽으려고 미루고 있습니까? 한 장 한 장 읽는 거는 의미가 있거든요. 한 장 한 장 읽을 때 요 네 권은요 전체가 시작입니다. 시작. 한 해를 시작하면서 시작과 관계되는 책을 읽으라는 건데 창세기는 천지 창조의 시작이죠. 에스라는 포로에서 돌아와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공동체를 시작하는 책이 에스라이거든요. 마태복음은요, 예수님에 의해서 신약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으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의 시작이고 사도행전은 교회의 시작이죠. 그래서 시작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묵상하면서 깨닫고 배우라고 시작에 관한 책을 읽는 것이죠. 시작할 때, 모든 것을 시작할 때 공통적인 특징 가운데 하나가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창세기 1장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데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더라. 운행하다는 것은 닭이 알을 품고 있듯이 뭔가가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이거든요. 20일이 지나면은 계란에서 병아리가 부화되는 것처럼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그게 성령님이 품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품고 있는 것. 성령님이 품고 있었으니까 하나님이 됐다 싶을 때 빛이 있으라, 궁창이 있으라, 땅이 나타나라 하니까 그대로 된 것 아닙니까? 그냥 선포해서 된 것이 아니고 성령님이 그것을 이룰 준비를 완벽하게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선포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베드로도 선포할 때가 있죠. 40년 동안 걷지 못한 자를 향하여 일어나 걸어라 할 때 그가 성령 충만할 때이거든요. 성령 충만하여서 기도하기 위하여 성전에 올라갈 때 믿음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에게 있는 믿음으로 왜 우리를 보느냐? 우리의 권능이 아니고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타났다고. 그래서 성령님이 이제 됐다. 이때는 선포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믿음이 있을 때 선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성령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도 수면에 운행하면서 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은 부정적인 것입니다. 흑암이 많네, 흑암이 많네, 아니면 어둠이 있네, 공허하네, 아무것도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믿음의 사람은 관점이 틀립니다. 성령님이 운행하고 계시면은 아무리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있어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겠구나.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선포하면 이루어지는 것이죠. 창세기는 성령님이 운행할 때 하나님이 선포함으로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에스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라서를 읽을 때 어떻게 읽었습니까? 에스라서를 읽으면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페르시아 황제 고레스였습니다. 고레스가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감동시켜서 천하 만국을 다 나에게 주셨고 내가 그래서 황제가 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셨으니 유대인들 중에서 마음에 뜻이 있는 자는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올라갈 형편이 되지 못할 사람들은 예물을 드려서 이 거룩한 일에 동참하게 하라 하거든요. 감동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방 황제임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았는데 강력하게 감동을 받은 거죠. 그러니 자기 나라의 포로와 같은 사람들, 그거 쉽지 않거든요. 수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돌아가면 경제가 휘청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안 그러겠습니까? 외국에서 일하는 분들이 한꺼번에 수만 명이 쫙 빠져나가면은 일의 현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휘청할 수 있거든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감동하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하니까 나를 왕이 되게 했는데, 황제가 되게 했는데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역사하시겠지. 그런 성령의 강력한 감동으로 말미암아 정말 감동받은 사람들이, 뜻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70년 만에 성전을 건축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이 에스라서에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새롭게 시작할 때 성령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은 어떻습니까? 마태복음 1장에는 예수님께서 태어나는 사건 아닙니까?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을 임신했을 때 요셉이 마음이 좀 흔들렸다고 했죠. 의로운 사람이지만 어떻게 임신이 가능한가? 나하고 잠도 안 잤는데 어떻게 아기를 뵀다는 거야? 아무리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그랬다고 해도 그게 믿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끊고자 할 때 하나님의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놀라운 복음을 전파한 것이, 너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 아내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느니라. 성령의 역사가 마태복음 1장부터 있다는 것이죠. 그냥 임신한 게 아니다는 거죠. 불가능한 일이지만 불가능한 것이 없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마리아의 태에 하나님의 아들이 잉태되도록 하신 거죠. 성령의 엄청난 기적과 같은 역사 아닙니까? 사람이 전혀 할 수 없는 일을 한 겁니다. 천지 창조도 사람의 능력 밖의 일이고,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도 사람의 능력 밖의 일이고, 예수님이 마리아의 태에 임신되는 것도 사람의 능력 밖의 일일 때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교회의 시작도 마찬가지거든요. 사도행전이 교회의 시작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땅에 계시면서 가르쳤지요. 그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마지막 최후의 지상명령을 할 때 예수님 임의대로 한 것이 아니고 성령을 통하여 했다는 거죠. 2절, 3절, 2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할 때 먼저 기록한 누가복음을 압축적으로 딱 설명한 것이 1, 2, 3절이거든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누가복음 마지막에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모세의 글과 선지서와 시편에 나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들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인데, 이제 십자가의 부활이 이루어졌으니까 너희가 죄사함이 이루어지는데 죄사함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가 증인이라. 하나님의 능력을 받기까지 이 성에 머물고 능력받아서 증인되라 했거든요. 이런 명령을 하실 때 성령으로 명하셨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성령, 그게 2절이죠. 성령으로 명하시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도 성령의 감동 속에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장차 제자들이 뭘 해야 될지 알았다는 거죠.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장래일을 알리신다고 했거든요. 제자들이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의 증거가 증인이 될 것이라는 것이 성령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확인하시고 성령으로 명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뿐만 아니고 너희들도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그래서 4절 5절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아버지의 약속이 뭐라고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 아버지의 약속이 이건데 성령이 어디에 임하느냐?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에 임하죠. 그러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한 것이죠. 성령이 무슨 사방에 임하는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에 임할 건데, 그러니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세례라는 것은요, 성령의 세례하는 것은 충만함인 것입니다. 침례를 받을 때 물속에서 다 잠기는 것처럼 완전히 성령에 잠기는 거죠. 에스겔에 보면은 성전에서 생수가 흐를 때 1천척을 측량하니 발목이요, 또 1천척을 측량하니 무릎이요, 그 다음에는 허리요, 그 다음에는 온몸이 잠겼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요, 은혜를 받는데 교회 왔다 갔다 할 정도의 은혜입니다. 그것도 감사하죠. 내 발로 움직여서 왔다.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바쁘면 안 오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발목 신앙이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요, 조금 더 신앙이 있으면요, 무릎의 신앙입니다. 늘 기도하는 신앙이거든요. 성령님께서 무릎까지 잠기게 하는 것입니다. 캄캄할 때, 혼돈이 있을 때, 허무할 때, 다 비어 있을 때, 어둠이 많을 때 무릎 다 구는 거죠. 그거는요, 믿음이 있어야 된 거예요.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성령님께서 그것을 채워주는 것 아닙니까? 무릎 기도까지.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이 일하시면 됩니다. 성령님이 역사하면 됩니다. 기다려 봅시다. 하나님이 일하시겠죠. 그게 이제 무릎 기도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조금 더 성령의 역사하면요, 허리까지 봉사하는 신앙까지 올라갑니다. 허리를 굽혀서 봉사하되 티내지 않고 기쁨으로 하고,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하나님 영광이면 감사하고, 그래서 허리의 신앙, 봉사의 신앙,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쭉 충성할 때가 있거든요. 그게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이 한다고 하면요, 몇 번은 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하기는 힘듭니다. 하다 보니 허리도 아프고 뭐도 생기고 뭐도 생기고 하니까 중도에 마음은 원이지만 못하겠습니다 하면서 그만둘 수 있거든요. 그런데 성령이 허리까지 잠기면요, 허리로서 봉사하는 신앙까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죠. 그러다가 더 충만하게 잠겨버리면요, 완전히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거죠. 물속에서 수영을 하는 것처럼, 그 위로 떠다니면서 수영하는 것처럼 주님이 원하시면, 성령님이 이끄시면 아멘입니다 하면서 내 생명도 여기 있사오니 내 생명도 원하시면 순교의 잔도 마시겠습니다 하면서 주님의 나라와 주의 복음을 위하여서 충성할 수 있거든요. 그게 그냥 안 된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떠나가지 않았습니까? 왜요? 아직까지는 그 단계가 안 됐다는 겁니다. 순교하면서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하는 게 안 됐다는 거죠. 그런데 오순절 이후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이 다음에는요, 바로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복음 전하는 것이 마땅하지 관원들이, 경찰들이, 검찰들이 복음 전하지 말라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버릴 수 있겠느냐 하면서 복음의 증인되게 담대하게, 그러다 갇혀서 사형 선고 받아도 아 이제 나는 하나님께 순종했어 하면서 푹 쉬고, 천사가 와서 깨우면서 야 이놈아 일어나, 지금 밖에 나가서 복음 전해 철문 열고 나오고 막 이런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전혀 두려움 때문에 포기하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된 신앙이 충만한 신앙입니다. 그게 성령의 세례거든요. 그냥 하면은 초대 교회가 그렇게 일했을까? 수많은 박해들, 수많은 어려움들, 그걸 어떻게 감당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성령 충만했더니, 성령의 세례를 받았더니 감당하게 된 거죠. 그래서 주님은 성령으로 세례 받을 것이니까 몇 날이 못 돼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10일 이후에 성령님이 임했으니까 정말 몇 날이 안 되어서 성령의 세례를 받은 거죠. 그런데 아직까지 성령 받기 이전이니까 2장 1절에 성령 받으니까 약속만 받았으니까 아직까지도 신앙이 좀 희미했습니다. 그래서 7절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가 이때입니까? 우리가 로마에서 벗어날 때가 이때입니까? 이런 것이거든요. 민족 해방이 일어나겠습니까? 하죠. 그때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늘에 올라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성령님이 임하면 권능을 받게 되고 권능을 받으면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했거든요. 성령이 임할 때 권능까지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이 임할 때 권능 받는 이유와 목적이 뭐냐? 증인되는 거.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려면 너희 지혜로는 한계가 있다. 너희의 말재간으로 한계가 있다. 너희의 수사학적인 가르침으로 한계가 있다. 너희의 경험으로도 한계가 있다. 성령님이 임하면 권능을 받아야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느니라. 이 말씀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서 이 말씀하시고, 그러니 교회가 시작될 때 한 지역이 아니고 예루살렘이 아니고 땅끝까지 이르러 계속 교회의 영적 지경이 확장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성령님이 임하여 권능받는 것이다. 모든 새로운 시작은 성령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거죠. 창세기를 통해서도 성령을 통하여 천지가 창조될 때 성령님의 역사요. 포로에서 돌아와서 새로운 나라를 세울 때도 성령의 역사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도 성령의 역사요. 그리고 교회가 시작될 때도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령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이 뭔가? 기도구나 하면서 기도한 것이 바로 12절에서 14절인 것이죠. 주님이 감람산에서 승천하셨고 감람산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안식일에 오기에 가까운 거리라. 안식일은요, 일정 거리 이상은 이동하면 안 됐거든요. 그런데 감람산에서 바로 예루살렘까지는요, 안식일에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그 합당한 거리입니다. 그래서 와서 오자말자 예수님 승천하시고 오자말자 와갖고 하신 일이 뭐냐 하는 거죠. 승천하신 것도 안식일 날 승천했죠. 그러니까 안식일에 오기에 합당한 거리라 하지 않습니까? 다락방에 올라가서 제자들 12명 중에 한 명 빠지고 11명과 그리고 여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분들이겠죠. 예수님의 가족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더라 하였습니다. 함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제자들과 여인들과 예수님 동생들과 합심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합하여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다는 거죠. 오직 기도에 집중했다고 하죠. 우선순위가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성령 받기 이전까지는. 10여일 동안 한 일은 오직 기도, 우선순위가 기도였지요. 왜요? 약속했으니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성령이 임해야 되니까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우리 입장에는 아버지는 약속인데 우리 입장에는 사모함이죠. 사모함이 기도로 나타난 거죠. 그것도 다 함께 120명이 다 모여서 기도한 거죠. 혼자 기도하는 거하고 120명 기도한 거, 그것도 힘을 다하여서 땀을 흘리면서 열정을 다하여서 120명이 함께 기도하는 거 얼마나 충만했겠습니까? 그렇게 충만하다 보니까 기도 중에 회개도 됐겠고, 기도 중에 소망도 있었겠고, 기도 중에 사모도 있었겠고, 그러다 보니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령님이 임하게 된 것이죠. 기도할 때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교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교회의 사명이 뭐라고 했습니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증인된다. 그게 사명이거든요. 바로 교회 공동체는 성령님이 임해야 된다. 성령으로 출발해야 된다. 사람은요, 지혜의 한계가 있거든요. 능력의 한계도 있거든요. 또한 사람은요, 외부로부터 압박이 올 때요, 견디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초대교회 압박이 얼마나 심했습니까? 순교하기도 하고, 스데반 순교, 야고보 순교, 고난도 있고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지혜와 능력, 사람의 지혜와 능력은 한계가 있고 사람의 인내하고 견디는 것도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까지는 하겠지만 어디 이상이 되면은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힘이 뭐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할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한 겁니다. 기도해야 할 수 있으니까 새로운 시작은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두 가지 시작을 오래 하게 됐다고 했죠. 2025년의 시작, 또 하나는 합병의 시작. 두 가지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기도하면서 발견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목숨 다하여 충성해야 되고, 목숨 다하여 충성할 때 능히 이룰 수 있도록 능력도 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은요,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잘 풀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혜로 했다가 중간에 더 어려운 난관을 만나면 무너질 수 있고, 내 능력보다 더 큰 일은 감당하지 못하고 어둠의 권세들이 사방에서 몰려올 때 의기소침할 수 있기에 성령을 구해야 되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면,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우리를 덮어버리면 2025년 우리를 통하여서 교회를 통하여 하고자 하는 일을 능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에 힘써야 됩니다. 기도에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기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힘써서 성령받아 일하면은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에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하늘의 역사가 풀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부흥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은 광야에 있은들 역사가 안 일어나겠습니까? 산 꼭대기에 있든지 바다 끝에 있든지 하나님의 성령님이 역사하면 안 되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환경이 좋은 환경이면 감사하겠지만 70년대 80년대는 복음도 쉽게 전해지고 교회 부흥도 많이 쉽게 일어났는데 우리 시대는 이게 아니거든요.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 시대는요, 그래도 철야하면서 새벽마다 눈물 뿌려 기도하고 기도의 산마다 올라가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성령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부흥도 일어난 거죠. 요즘은 머리로는 성경을 많이 알고 있고 하는데 무릎 기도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발목 신앙이 돼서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되는데 무릎이라든지 잠기는 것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시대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의 세례, 성령의 충만이 잠길 정도에까지 들어가면 여러분, 시대가 어떠하든지 사람들 마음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은 새로운 시작을 또 만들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모하며 기도하면서 우리 시대에 쓰임받는, 우리 시대의 성령의 사람이 되는, 우리 시대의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놀라운 것을 경험하는 초대교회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